네, 세명컴퓨터고등학교 스마트 보안 솔루션과 부장 이대희입니다. 지금 4차 산업혁명의 필두가 되는 8가지 항목 중에 정보보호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정보보호에 위협이 되는 해킹의 기술은 날로 발전하고 있고요. 그거에 대한 정보보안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해당 기술들을 우리 학교 교육에서 처리하기에는 매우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 빠른 기술 변화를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선 이렇게 국가 주도로 진행되고 있는 사업에 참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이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에 참여해서 능동적으로 변화하는 이런 현실을 대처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학생들이 과연 이런 고등교육을 잘 받아들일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학생들의 열정이 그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요. 학생들이 점점 발전되고 그리고 자기가 공부한 항목들을 이렇게 책으로 편찬하는 것들을 봤을 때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
네, 블랙펄 시큐리티 이종문 선임연구원입니다. 일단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제가 거의 초창기부터 같이 수업을 좀 진행을 해왔었는데 한 3년 전 정도 전부터 같이 수업을 좀 진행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느끼는 거는 이 친구들의 실력이 굉장히 빠르게 많이 발전하고 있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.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힘든 시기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어렵고 잘 모르는 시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꽤 많이 아는 단계까지 많이 올라갔다고 볼 수 있고, 사실 사이버 가디언즈라는 프로그램의 취지로 보면 세명컴퓨터고등학교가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의 반응을 보면 기본적으로 일단 얼굴 표정들이 좀 많이 밝고요. 그다음에 질문하는 내용들을 봤을 때 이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이 있고 또 앞으로도 좀 더 발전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세명컴퓨터고등학교 1학년 1반 윤다혜입니다. 평소 수업 시간에 배울 수 없었던 거를 여기서 실습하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만족감이 높습니다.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수업은 포렌식 강의입니다. 주변에서 친구들이 저가 모르는 게 있으면 더 잘 알려줘서 그게 더 제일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세명 컴퓨터 고등학교 소속인 1학년 1반 18번 이재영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 특강을 들은 지는 한 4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네트워크 쪽을 공부하고 있는데요. 저는 아마 네트워크 설계사나 아니면 네트워크 구축하는 그쪽으로 일을 갔었으면 좋겠습니다. Metasploit이라는 그 해킹 툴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실습을 했을 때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. 칼리 리눅스에서 윈도우 7을 공격할 때 그 평소에는 해보지 못했던 해킹을 이렇게 가상머신에서 해보면서 가장 즐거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별 5개를 준다면 5개 주고 싶습니다. 여기서는 그 뭔가 평소에는 그 실습해볼 수 없었던 것들을 뭔가 좀 더 이론부터 시작해서 실무적인 것까지 잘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